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 정말로 필요하다고 느끼지만 찾을 수 없고 또 생소한 단어가 바로 이 위로라는 단어입니다. 오늘날에 살아가고 있는 많은 현대인들은 위로받기를 원하고 있으나 정작 위로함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쟁적인 사회 구조, 이로 인한 다른 사람들과의 메마르고 날선 인간관계는 현대인들의 마음을 몹시 지치고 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다르지 않습니다. 대다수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을 통하여서 위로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조사한 한국 교인은 목회자에게 무엇을 바라는가에 대한 보고서에, 보고서를 보니 한국 교회 성도들이 듣고자 하는 설교 주제로 첫 번째가 믿음과 순종, 두 번째로 위로와 평안을 꼽을 만큼 작금의 한국교회 성도들에게도 위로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연구 결과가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위로, 성도와 성도 간에 혹은 목회자와 성도 간의 위로도 분명하게 필요하지만 그보다는 더욱더 근본적인 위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이 근본적인 위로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며 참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의 위로, 강력한 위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가 전한, 전했던 위로는 일시적인 위로가 아니요 영원하며 생명력이 넘치는 위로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 속에서 위로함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위로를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기인한 그 무언가에서 위로함을 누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순전하신 말씀 안에서 위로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자녀로 부르신 그 부르심 안에서 위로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 상반절에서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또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나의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아멘. 이 구절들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와 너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보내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죄 많은 세상 속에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심으로 우리가 가진 그 흉악하고 더러운 죄를 완전히 도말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의 한없는 희생을 통하여 우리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얻게 되었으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었고 두려움으로 심판의 날을 맞이할 멸망받을 자들에서 마지막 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가지고 기쁨으로 잔, 기쁨의 잔치에 나아갈 수 있는 크나큰 소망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이루신 이 구원의 일들을 내 것으로 확신하고 믿음으로 그분을 주라 고백하기만 하면 의인과 아브라함의 자녀가 되어 크고 넓으신 하나님의 품에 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계시고 계신 이 자리는 결코 값싸거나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의 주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하시면서 눈물을 머금고 가신 그 십자가의 결과이며 우리를 위해 흘리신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고귀하신 그 피의 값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사실들 속에서 하나님의 참된 위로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지구상의 인구는 약 팔십이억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목하셔서 택하여 주시고 자녀와 백성으로 삼아주시어 구원받은 자로서 살게 해주셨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큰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저는 가끔 이러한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지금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지금 어떠한 자리에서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까? 잘은 모르겠, 모르겠지만 어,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가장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만일 제가 예수님을 몰랐다면 저의 인생은 말할 수 없는 끝없는 비참함 속에서 낭떠러지 저 아래로 곤두박질 치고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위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크신 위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지금은 어렵고 힘든 시기와 상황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바꿀 수 없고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자녀로 삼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며 삶 속에서 참된 위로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언약으로 상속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위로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언약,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서도 인용된 우리에게 친숙한 말씀으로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은혜의 때와 구원의 날은 메시아의 시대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의 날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게 응답하셨으며 그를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속의 사역을 완수하게 하셨습니다. 이를 통하여 메시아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 가운데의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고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이 말씀에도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의 백성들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이 땅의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나그네의 삶이며 잠시 잠깐 불다 사라지는 안개와 바람과 같은 날들의 연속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철학자들에게 있어서 항상 고민되는 것은 인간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향해 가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그들은 평생을 이 질문과 씨름하다가 심지어 답을 얻지 못하고 생을 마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명확한 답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우리의 영원한 본향, 천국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갈 천국은 어떠한 곳입니까? 죽음이 없고 슬픔이 없고 가난과 고통도 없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곳 아닙니까?
존 번연의 천로 역정을 보면 천국에 대한 묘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묘사가 백 퍼센트 맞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우리가 이 세상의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말할 수 있는 사실은 그 천국 어딘가에 바로 저와 여러분이 거할 내 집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이 어렵고 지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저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통하여 위로함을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말은 어떤 현실을 도피하는 수단으로서 천국을 사용하라, 이용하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어려움 중에서도 이 삶의 끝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우리의 본향 기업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삶의 자리에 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먼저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로 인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 있는 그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보다 그 기쁨이 더욱 충만하여 여러분의 삶과 마음을 충분히 위로해 주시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현실을 보기보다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위로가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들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 절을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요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택하신 자녀들에 대하여 절대로 방임하거나 무관심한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그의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다윗의 인생을 바라보았을 때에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참된 신앙의 모델이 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매우 기구한 삶을 살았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인생의 대부분을 대적을 피하고 전쟁하는 데 보냈으며 그의 삶은 어쩌면 죽음에 가까웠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삶과 죽음의 경계를 아슬아슬하게 줄타기하였습니다. 이러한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삶의 나날 속에서 다윗은 목동시설 자신과 자신이 돌보았던 양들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시력이 좋지 못하여 목자의 음성을 의지하는 양, 잘못된 길로 향하였을 때에 지팡이와 막대기를 통하여 양들을 옳은 길로 인도했던 목자였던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다윗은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낙담하여 쓰러져 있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양들을 목숨과 같이 돌보던 목자처럼 세밀한 사랑의 음성으로 내 아들아, 내 딸아, 내가 너와 늘 함께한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던지 나는 널 절대로 떠나지 않고 내 손을 놓지 않는단다. 너를 버리지 않는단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 음성을 기억하면서 지금 있는 그 자리 가운데에서 주님의 손을 붙들고 일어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주님이 우리의 삶을 외면하고 계시는 것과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더 이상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여 절대로 하나님을 먼저 외면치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믿고 끝까지 바라보는 자를 형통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요셉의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그가 잘 나갈 때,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송받을 때에 하나님이 요셉을 형통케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가 노예로 팔렸을 때에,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갇혔을 때와 같은 비로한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은 그를 형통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며 바라보십시오. 그분이 나를 먼저 위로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상황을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시며 우리의 마음 서운하고 답답하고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그 마음들을 헤아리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 시간 우리의 이 모든 마음들을 갖고 주님 앞에 쏟아 놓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그 놀라운 위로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위로는 상황의 변화에서 오지 않습니다. 환경의 개선에서도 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보잘것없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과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기업이 우리들에게 이미 보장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모든 상황과 환경을 역전시키고도 남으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속에 우리는 강력한 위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일문 일답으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사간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생사간에 나의 유일한 위로는 내가 내 자신의 것이 아니라 사나 죽으나 몸도 영혼도 신실하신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속해져 있다는 그 사실 안에서 참된 위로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